Now the pale morning sings of forgotten things. She plays the tune for those who wish to overlook the fact that they've been blindly deceived by those who preach and pray and teach. But she falls short and the night explodes in laughter. But don't you come here and say I didn't warn you about the way your world can alter. And oh, how you try to command it all still. Every single time it all shifts one way or the other. And I'm a goddamn coward, but then again, so are you. And the lions roar, the lions roar, as me evading and hollering for you. And I never really knew what to do. And every once in a while, I'd sing a song for you that would rise above the mountains and the stars and the sea. And if I wanted it to, it would lead you back to me.
잘 만들었어. 바로 에피소드 2 시작인가? 그러면? 사냥꾼 오두막이네요. 아까 고모한테서 구해준.
Where? Bear. Ah!
Easy. Easy. You're okay now. The bear's gone.
Who are you?
Name's Mackenzie. I found you when the bear was...
이 사람이 사냥꾼 오두막 주인인가봐.
I remember now.
오.
You get the bear.
It ran away. I think I hit it. Or scared it off.
Scared it off. Not the way you shoot.
Glad your memory's coming back.
So cold.
I got a fire going. That should warm things up a bit.
Pain. Pain. Need something for pain.
Here, take these. They should help. Listen, you're gonna need more than some pills and bandages. You're hurt. Badly. That bite'll get infected. Maybe worse. You have any stronger meds?
No. Old damn. Map. Back of the door.
댐.
Hey. Can you hear me, old man? Damn it. He's passed out. Huh. Looks like an old hydroelectric dam not too far from here.
알지, 알지.
Might be a good place to look for supplies. Hang in there, whatever your name is.
내가 이 집을 꽤 많이 박살냈거든. 반갑습니다. 예, 브레이든입니다. 에피소드 2 챕터 1 시작해보도록 하죠. 감염의 위험. 아까 영상 나오고 있을 때 도네를 해주신 분이 있는데 음악 도네네요. 샌드박스 모드 할 때 많이 들었던 음악이죠. 버려진 댐을 찾아 들어가세요. 이런 씨. 다 역시나 훔치기가 뜨고요. 아저씨는 기절한 상태고 아무것도 뒤져볼 수가 없어요. 벤치 정도는 만질 수 있네요. 횃불도 못 가져가고 아저씨랑 상호작용은 안 됩니다. 현재 우린 댐의 위치를 알고 있죠. 그리고 에피소드 1이랑 당연하겠지만 연계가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그 전에 우리는 스토리로 이거를 해야 되는데 안 갈아지네요.
칼을 새로 만들어야 되려나? 도끼 정도는 연마할 수 있겠는데 이게 칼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날붙이거든요. 날붙이? 연마가 현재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조금 연마하고 나가봅시다. 미스테리 호수라면은 그래도 꽤 익숙한 곳 중에 하나죠. 다행히도. 그래요. 뭐 가져갈 수 있는 건 전혀 없어 보이기 때문에
That trapper's my key to getting out of here. He'd better not die on me.
죽기 전에 댐으로 가서 물은 있나 우리? 물은 좀 있고 고기도 있고. 죽기 전에 댐을 가서 뭔가를 약품 같은 걸 가져와야 되지 않나 싶어요. 아마도 미스테리 호수가 맞죠? 네, 맞아요. 캠프 사무실도 있고 우리 위치가 여기에요. 이쪽으로 넘어가면 여기도 오두막 하나 있고. 일단 우리 마음의 고향 캠프 사무소로 가볼까? 미스테리 호수에 오니까 그래도 마음이 좀 편하네. 그러면 미스테리 호수에서 보였던 산맥 중에 하나에 있었다는 얘기가 되는데, 밀튼 마을이, 그지?
Could end up being useful.
좋은 전나무야. 그럼 이번에는 저 불이 꺼지지 않을 테니까 저 불을 이용해서 살아보면 될 것 같고요. 이리 넘어가면 우리 그게 나올 거예요. 캠프 사무소에 뭐가 있는지부터 살펴보자. 캠프 사무소가 이 맵의 중간쯤이기 때문에 거점으로 삼기 아주 좋죠. 스토리로 플레이하면 기존 생존 플레이에서 뭐가 바뀌냐고요? 일단 기본적인 건 다 똑같죠. 근데 이제 시키는 것들이 생기죠. NPC가 생기고 스토리 라인을 따라가는 거죠. 말 그대로 스토리 모드니까요. 온도도 좋고.
여기 시체 있나? 원래 여기 사람 시체가 하나 있거든. 있네.
What have we here?
에피소드 1을 해본 결과 느낀 바, 음식과 기타 자원들은 매우 풍족하다. 굳이 다 모두를 주워갈 필요는 없다
I'm gonna have to leave something behind.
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리고 늑대한테 물려도 피가 별로 안 달아. 네. 그러니까 이게 난이도 선택이 없는 스토리 모드라서 아마 초심자들을 위한 tutorial 겸 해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근데 quality도 물론 뭐 그래픽 quality나 이런 건 변한 게 없지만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스토리. 막 어거지로 끼워 맞추려고 한 것 같지도 않고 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솔직히. 과연 얘네가 제대로 만들 수 있을까 뭐 이런 걱정들을 많이 했는데 결과물을 보니 왜 이렇게 오래 걸렸는지 신경을 많이 써서 그런 거라는 걸 알게 됐고, 근데 솔직히 단점이라고 해야 될까? 마음에 안 드는 걸 하나 얘기하자면 한글화를 좀 대충 한 거, 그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중요 대화들은 다 한글화가 돼 있는데 좀 중요하지 않은 무게가 덜한 단어들은 모두 영어예요. 대화들은. 레일 터널 이쪽 잠깐 뒤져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가면 갈 수 있나? 근데? 궁금한데?
I'd better stay focused.
안 가져요. 막혀있네요. 이리 가면 해안고속도로를 통해서 기쁨의 계곡 혹은 뭐 고래공장을 갈 수 있는 곳인데 당장에 막혀있네요.
근데 이거 당장 바로 댐으로 가라는 퀘스트 목표가 뜨긴 했는데 바로 가도 되나? 아무것도 없는데? The Long Dark 지금 스팀에서 할인 중이더라고요. 정가는 38,000원이고 지금 할인해서 3만 얼마던데 제대로 못 봤어요. 그리고 원래 공지에는 분명히 우리가 본 거 확인해봤을 때 옛날에 에피소드별 판매 라고 했었고, 얼리 액세스 사용자에게는 에피소드 1이 제공된다 라고 공지가 올라왔었죠. 근데 스팀 공지사항을 다시 확인해봤는데 말이 좀 바뀌었어요. 확인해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 38,000원에 마치 모든 에피소드를 제공하겠다, unlock 형식으로 출시되는 대로 제공됩니다 라고 써있더라고. 아직까지 확실하진 않지만 뭔가 정책이 바뀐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환영할 일이죠. 그리고 만약 에피소드별 개별 판매를 한다고 해도 만약 이 정도라면 솔직히 저는 괜찮다고 봐요. 조금 비싼 감이 없지 않지만 충분한 볼륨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안심하고 더 롱 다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무게가 상당히 나가고 있기 때문에 나뭇가지를 뜯진 않을게요. 어제 에피소드 1을 마치고 공지를 확인했는데 그런 게 써있더라고. 확실한 건 아니니까 뭐 오피셜로 이렇다라고 정확하게 나온 게 아니라서 말을 못하겠지만 어제 에피소드 1을 해보니까 볼륨이 상당하더라고. 한 빨리 해도 3시간 4시간이고. 오, 야, 여기가 이렇게 뭐가 많구나. 와.
I could use this.
호수 오두막의 열쇠. 아마 그 저기겠죠? 낚시터 쪽에 오두막 열쇠인 것 같죠?
크래커. 어쨌든 여기가 거점이 될 거란 말이야. 우리 지금 먹을 게 부족하지도 않고요. 옷이 부족한 상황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꾸역꾸역 이것저것 줍진 않겠습니다. 있는지 없는지 뭐가 있는지만 확인하고 여기 뭐가 있다는 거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낚시도구 낚시 바늘 나왔고 쪽지네요. 올해는 날씨가 비정상적으로 추워서 신비로운 호수 공원을 조금 일찍 폐장합니다. 랜턴 연료 또 많아요 지금. 랜턴도 있죠? 우리? 랜턴도 있고요. 책도 여기 있고 성냥도 많기 때문에 춥지 않습니다. 바느질 키트도 아직 썽썽해요. 쓸만해요.
This'll come in handy.
고철. 근데 이게 고철이 있어도 지금 잠깐 보자. 확인해보자. 청사진이 이것뿐이네. 청사진이 필요한 거야 그러면? 이게 덫을 줍기 전에는 없었던 게 생긴 걸 보니 뭔가 물건을 주워야 그거에 대한 청사진을 얻을 수 있나 본데? 손도끼 우리 있죠? 무거우니까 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까먹을 수 있으니까 잘 보이게 여기다 올려놓고.
Excellent.
캬, 여기가 이렇게 풍족하게 많은 건 또 뭔가 기분이 좋군. 못 보던 것들이 많으니까 신기하네요. 이건 뭐지?
Could end up being useful.
내복. 내복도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둘 다 내구도가 괜찮기 때문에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I can always use more food.
책, 이거 허브티지. 뭐 여긴 그렇고. 이건 뭐야? 침낭도 있죠 우리? 침낭도 있어요.
이것도 카고바지도 일단 내려놓고. 됐어. 여긴 그렇다 치고 해가 조금 있으면 지긴 하는데 <clears throat> 날씨가 그리 나쁜 편이 아닌지라. 늑대들, 노답 삼형제는 여전히 여기도 있네요. 그래. 하지만 우린 호수 오두막을 가는 법을 알지. 그냥 갔다 올까? 댐에 한번? 지금 목표가 댐을 찾아 들어가란데 곧 해가 질 것 같아서. 청사진이 없으면 일단 지금 활도 못 만드는 상황이거든? 여기를 한번 쓱 둘러보고 내일 해가 뜨면 댐으로 갈게요. 일단 퀘스트 진행을 좀 해봅시다. 결국 여기를 뒤져보는 뭔가가 나오지 않을까, 퀘스트들이? 스토리 모드는 워낙 일부러 어려운 난이도로 했었으니까 그랬지. 사실 그 The Long Dark sandbox 모드의 최고 난이도 같은 경우는 어렵다기보다는 불합리하다라는 말이 굉장히 어울리는 난이도이기 때문에 호수나 한 바퀴 돌고 내일 아침에 댐으로 출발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사냥꾼부터 낫게 해야 뭔가 그 총 같은 걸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갑자기 머리를 스치는데 내일까지는 안 죽겠지? 죽으면 뭐 그냥 총만 뺏어오지 뭐. 됐어. 여기 막다른 길인데 시체랑 가방 그리고 장작이 몇 개 있을 거야. 없어? 없군.
<clears throat> 없어. 가끔 여기서도 총 나오고 그랬었는데. 이제 슬슬 쇠톱도 필요할 거고. 미스테리 계곡, 아니 미스테리 호수, 해안고속도로, 기쁨의 계곡, 고래공장, 팀버울프 5개? 그래서 챕터가 5개인가? 쇠톱은 실존하는 도구냐고요? 쇠톱을 한 번도 못 봤어? 아, 그럴 수도 있나? 아, 하긴 못 볼 수도 있겠구나. 철물점을 한 번도 안 가고 공장 근처도, 공장이나 공사판 근처도 한 번도 안 가보고 그러면 그럴 수 있겠네. 아, 더롱다크에서 쇠톱을 본 적이 없다고? 쇠톱은 그래도 좀 잘 나오는 편인데? 다른 저기, 여기 집이 저기 있구나. 다른 그 뭐 망치 이런 거에 비해선 잘 나오는데. 여기를 굳이 꾸역꾸역 온 이유는 열쇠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호수 오두막에 열쇠를 얻었거든요. 아마 여기 이쪽으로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쪽으로 가면 로프를 타고 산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거기는 뭔가 그 에피소드 1처럼 퀘스트로 가는 지역이 아닐까 싶고요. 어쨌든 여기는 좀 세세하게 둘러보자. 우리가 익숙한 곳이니까 길도 거의 다 알고. 여기 열쇠 쓰네. 이 열쇠인데? <gasps> 와, 지렸다.
이럴 수가 있구나. 도시형 파카.
I think I can use this.
와! 돗바 아니야, 돗바 이거. 개 따뜻한데 이거. 조졌다. 이거 수리하면 몇 도까지 올라갈래나? 수리가 안 되는데 진짜 따뜻해 보인다.
All this gear is slowing me down.
여기를 왜 열쇠까지 써가면서 들어왔어야 되는 걸까? 파카 때문에? 쪽지 같은 건 없는데. 밥을 좀 먹자. 소다수를 마시는 게 낫겠다. 무겁고 딱히 뭐 특별한 건 없는데. 혹시 이 오두막들의 열쇠인가? 아닌데? 방금 들어갔던 데가 잠겨 있었는데.
That'll come in handy. Feels like a lot of gear.
가진 게 많아서 너무 무겁죠? 지금? 딱히 뭐 키 아이템으로 보이는 것들이 나오진 않네요. 그냥 대충 보고 갑시다. 오늘은 차피 좀 늦긴 했는데 곧 달이 뜨거든요? 뭐가 이렇게 무겁냐. 날씨도 좀 그렇고.
여기 이야기는 왠지 댐에 가서 뭔가를 챙겨서 그 아저씨한테 약을 갖다 주고 나면 그때부터 뭔가 시작될 것 같으니까 그거부터 합시다. 아저씨가 사냥 기술 알려줄 것 같다 왠지. 가서 늑대 잡아와, 사슴 잡아와, 뭐 곰 잡아와 이런 거. 뛰어다니니까 확실히 피곤함 게이지가 많이 떨어지죠. 피곤해야 잘 수 있으니. 늑대 한 방, 사슴도 한 방인데 곰은 한 방에 안 죽을 때가 많아요. 늑대도 이 다리 이런 데 맞으면 잘 안 죽을 때도 있고 사슴도 마찬가지.